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동구 송림동에 나와 있습니다. 송림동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 동네가 이제는 다 재개발이 되는 동네예요. 그래서 앞으로 추후에, 지금 현재는 막막하지만 추후 5년 뒤에는 완벽히 좋아지는 동네로 바뀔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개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14층짜리 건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주차장도 이렇게 보시면은 앞쪽에는 주차장이 없고 뒤쪽으로 주차장이 나져 있어요. 지하 2층, 지하 1층, 그리고 지상 3층으로 이렇게 3개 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층, 2층은 상가예요. 그래서 지하로 이런 식으로 램프식으로 들어갑니다. 주차장 편하게끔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오늘 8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은박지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여기에는 장점이 팬트리장이에요. 팬트리장이 이렇게 있어서 왼쪽에는 신발장으로 이렇게 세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가운데도 보시게 되면은 전신 거울로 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도 한번 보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 현장의 특징은 이렇게 전실에 팬트리 공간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시스템장 빼가지고 뭐 유모차나 아니면 접이식 자전거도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팬트리 공간이 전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조금 블루톤이 나는 블루빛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바닥은 깔끔하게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오픈형 구조로 넓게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네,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외부 공기를 안쪽에 순환을 해줘서 냄새나는 거를 이렇게 공기를 순환해주는 장치예요. 자, 이쪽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어요. 아마 아트 월로 쓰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뭐 소파월, 아트 월은 편하게 위치를 잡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이쪽 뒤쪽을 보시게 되면 조금 더 길게 빠져 있기 때문에 소파월은 이쪽 반대쪽으로 쓰시면은 5, 6인용 소파까지 또 크게 무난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주방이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냉장고짜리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4칸이죠. 칸수가 똑같아요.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 2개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도 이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가고요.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넓게 직사각형으로 잘 빠져 있어요. 하부장 쪽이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리고 보시면은 굉장히 주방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럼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당연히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독특하게 이런 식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 별도로 베란다가 빠져 있어요. 요즘에는 베란다 두 개가 필수입니다. 여기는 현장이 거의 베란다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안방이 기역자 형태로 빠져 있고요. 이 앞쪽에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뭐 침대로 놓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렇게 책상, 화장대로 놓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아예 붙박이로 시스템장을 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구조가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한번 측정을 해드리면은 폭은 11자고요. 저 깊이를 끝까지 한번 재볼게요. 과연 저 깊이까지 이게 얼마가 나올지, 4500, 4600 정도. 네, 보시면은 11자, 15자 정도 굉장히 큰 구조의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여기다 이제 베란다짜리 공간이 하나가 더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수도도 여기 준비가 돼 있어서 요즘엔 어른 세탁기, 아이 세탁기를 따로 두더라고요. 그래서 베란다가 꼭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 베란다 한 개가 있고요. 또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잠시 뒤에 안내를 해드리고요.
자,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자, 해바라기 샤워대는 아니지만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안쪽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코너 선반도 준비해놨고요. 그래서 수납 공간, 세면대, 변기, 이게 스프레이건이 부부 욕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젠다이 선반이 없기는 하네요. 그래도 뭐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굉장히 넓게 부부 욕실이 빠져 있습니다. 구조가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요. 와, 생각보다 커요. 웬만한 집에 서울 가면요, 이게 안방이에요. 서울 가시면 진짜 굉장히 큰 사이즈로 중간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쓰면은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이 정도 사이즈. 네, 햇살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사이즈 한번 정확히 측정을 해드리면은 9자 안쪽으로 굉장히 깊어요. 중간방이 9자 11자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로 넓게 포진되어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요, 진짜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해도요, 넓은 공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안방 사이즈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베란다가 두 개인 현장이에요. 이렇게 베란다 두 개를 뽑는 현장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은데 여기 현장은 베란다를 두 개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안방 그리고 작은 방에 베란다를 뽑았어요. 그래서 베란다가 요즘에 세탁기를 두 개를 놓는 추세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쪽에도 수도시설이 없었다면 모를까 수도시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작지는 않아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드릴게요. 방 사이즈 괜찮거든요. 베란다가 딸린 방치고는 8자, 8자, 9자 정도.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방은 9자 정도 돼야지만 조금 넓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8자, 9자이기 때문에 살짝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하시는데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 방 3개가 큼지막하게 잘 빠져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clears throat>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도 깔끔하게 쳐져 있어요.
그리고 수납 공간, 세면대 변기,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그리고 스프레이건. 여긴 욕실마다 스프레이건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와, 이 정도가 이 정도 가격대다. 굉장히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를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잔여 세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요, 빨리 오셔서 좋은 층 저렴하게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